새로 생긴.
그다음에 미니소가 생겼어요?
야, 근데 박스 되게 반질반질하니 예쁘다. 아, 라푼젤이 없네. 잘못됐네. 이거 쓰긴 쓰냐? 어이구.
야, 갔다.
<laughs>
이야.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랜덤 터졌다.
랜덤이요?
저희 오늘 강남에 새로 생긴 미니 뽑기방을 가보기로 했거든요. 짜잔.
네, 이번에 새로 오픈을 했죠.
따끈따끈한 미니돌입니다. 디즈니 짝퉁 아니죠?
네, 썰 약간 디즈니 로고가 생겼네요.
<laughs> 자, 한번 가봅시다. Let's go.
매장 규모가 크진 않다. 이건 뭐야?
뭐 처음 보는 기계인데 10초를 딱 맞추면은 나오나 봐.
럭키 세븐. 여기가 오픈 전부터 우리가 계속 궁금했었잖아.
맞아.
뭐가 있을지.
Chill guy.
Still guy.
<laughs> 만주다 만주. 야, 오둥이다 오둥이. 이거 한번 해볼까?
오둥이 킵.
이거 누가 하나 뽑았다.
그러게. 파이디도 있고.
자, 이거 일단 뽑고 싶다 했잖아. 숀더십에 나오는 다른 친구죠? 이름을 까먹었어.
쟨 여자애인데 눈화장이 돼 있어.
여자애던가? <laughs> 몰라, 그렇게까지.
암컷이네.
지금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문전성시예요, 지금.
야, 이거 인기 많겠다.
가필드!
최근에 나온 그 영화 가필드 버전인 것 같다.
묻혔다.
또 저 신상이라는데 맛 봐야지. 얼마나 사기를 쳤을지, 얼마나 사기를 안 쳤을지.
사장님의 마음을 한번 봐볼까? 5,000원? 5,000원. 어디야? <laughs> 합이 좋지는 않은데 한번 해봅시다.
저것도 집게가 좀 넓어 보인다.
그러게 힘이, 어이구, 힘이 어떠려나? 나쁘지 않은데? 힘? 힘 나쁘진 않아. 부딪히는데? 잘 잡았다. 아, 놓는데? 놓네.
야, 그냥 놔버리는데?
놓는, 요즘 기계는 긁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놓더라.
저거 입에 걸치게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까도 입에 걸쳤었는데 놓더라. 놓는다. 그냥 툭 놓네.
내가 한번 해보.
저 도전해보겠다네요. 놓는 걸 그렇게 봐놓고도. 글쩍.
예?
<laughs>
야!
근데 이 집게는 택도 안 잡아줄 것 같아. 잘 잡았는데. 솔직히 잘 잡았거든요. 힘이 너무 없네요. 이거 숀더십에 나오는 다른 친구거든요. 이름을 까먹었는데 쇼는 아니에요.
숀 여친?
<laughs> 아니야.
Let's go.
미니 뽑기는 어떤지 한번 봅시다. 뭔 놈?
얘도 근데 집게가 짧아 그래도 쟤보단 낫네.
어우. 훨씬 낫지.
<laughs> 털이 복슬복슬하고만. 잘 잡는다. 괜찮네.
좋아, 좋아. 많이 왔어요.
미니 뽑긴 괜찮네.
아, 여기 릭택 미끄러울 것 같은데.
이프 가까이 와가지고, 아이고, 까비.
끝났나?
올려줬으면 3,000원 했는데,
아, 3,000원만 더 해볼게요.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다. 안 달 것 같은데? 봤니? 다?
낫기는 해.
오케이. 잘 잡았다. 아이고, 더 안 닿을 것 같은 곳으로 가버렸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잘 잡았다.
못 예, 다 왔다 말았어.
아이고. <laughs> 책거리? 까비.
열쇠고리.
책 넘어왔다.
아, 이러면 또 3,000원이요. 한 번 더, let's go. 위치가 좀 안 좋긴 해.
입구에 오니까 확실히 집게 힘이 많이 약해. 잘 잡은 것 같은데?
다리 잡았고요.
아이고! 잘 잡았는데.
끌고 갈 수 있었는데.
아니면 넘기기 아예 더 뒤끝으로 와서 엉덩이를 잡는 거지.
잘 잡았어, 잘 잡았어.
랜덤 터졌다. <laughs> 랜덤 터졌어요?
아직 3번은 남았거든.
그래요.
여자친구 한 명 더 데리고 가자고.
<laughs> 여자친구 2명. 까비.
에이, 그러면은 션 여자친구예요.
<laughs>
남자친구고 다 뺏어 먹어가지고.
쌍꺼풀 봐. <laughs>
오케이. Let's go. 갑자기 웬 가필드?
가필드 원래 좋아하는데 나올지 모르겠네요. 5,000원만 해봅시다.
가필드를 또 분양하고 싶다네요.
근데 크기가 커서 나올진 모르겠어요.
저기 딱 고리에 싹 걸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요거?
쉬울까? 오, 야, 좋다. 야, 좋다, 좋다, 좋다.
아, 여기 근데 탑인데 얘 탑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마음대로 해!
아, 고리 못 걸었다.
얼굴 들어가겠네, 들어가겠어.
<laughs> 얘 많이 무거워 보이는데 그냥? 아이고, 많이 무겁네.
잘못 잡았어, 방금.
잡을 각이 안 나온다, 쟤. 머리를 잡아야 될 것 같고. 아유, 너무 커. 어?
랜덤이요?
랜덤 아니야.
랜덤이야.
걸려서 뽑혔어, 방금. 랜덤 아니었어.
왜? 랜덤인데? 아까 내 쇼니랑 다를 게 없는데?
그런가? <laughs>
아무튼, 게이득 봤어요? 남았어, 했어?
아니, 끝. 아, 남았네?
한 번 남았네.
<laughs>
뭐야? 저 열쇠 한번 잘 걸어봐봐. 안 될라나?
아니, 이게.
오오오오. 조금 더 비싼데, 이제?
안 돼, 안 돼. 각이 안 나온다. 까비?
오, 아무튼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분양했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다음에 이제 강남에 미니소가 생겼어요?
또 새로 생긴. 맞아요. 원래 홍대 쪽에 있는 게 제일 큰데 여기 강남 미니소는 얼마나 생겼을라나?
근데 이름이 미니소 프렌즈야, 보면은.
그러게. 프렌즈는 뭐지? 여기 카카오가 없어지고 생긴 거예요.
아, 맞네, 맞네, 맞네.
이 자리가 원래 카카오 프렌즈 있었던 데거든요.
요렇게.
네, 미니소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디즈니랑 계속 콜라보 중인데 스티치가 계속 보이네요. 한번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미니소 강남점.
아, 귀여워.
홍대도 이런 식으로 스티치 있었잖아.
리모델링을 한 거 같은데 약간 안에는 카카오랑 비슷하네. 스티치 여자친구. 아, 파워퍼프걸이다. 아, 버블 귀여워. 짱구도 있고요. 짱구 매물이 많이 빠졌네.
이거 옷이 콩나물 아니야? <laughs>
어? 그렇네.
파워퍼프걸 되게 많다.
그러게.
예?
우와, 뭐야?
야!
에바 미니소네.
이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아, 이거 뭔데? 에반게리온 뭔데?
근데 그거처럼 생겨서 자기가 디지몬 그거 뭐지? 그 이름 뭐라 그래? 캡슐처럼 애들 이렇게 생긴 거 같이 뜨잖아.
디지몬 프론티어에 나오는 스피릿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스피릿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이게
생긴 게?
그런 뭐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진화할 때?
근데 이거 보니까 휴대폰 거치대네요.
아, 그래. 아, 맞네.
여기에
야, 근데 박스 되게 반질반질하니 예쁘다.
근데 아, 여기 라인업이 초호기랑 2호기, 0호기, 3호기, 마크 6, 8호.
야, 근데 영호기가 왜 이렇게 생겼어? 뭐야, 저게?
야, 근데 잘 만들었어. 단지
초호기만 예쁜 것 같은데?
초호기만 지금 갖고 싶긴 해.
그니까.
아, 이런 식으로 열어서 여기다 핸드폰 요렇게. 아, 마음에는.
팔이 들리나 보네. 방금.
아, 그러게.
응.
손이 미키마우스 장갑 같다.
응.
잘 보면 약간 장갑 쓴 것처럼.
그렇네. 여기 막 많이 들었는데 아이언맨이랑 뭐 캡틴 아메리카, 헐크, 타노스인가 저거?
근데 방금 이거 보고 나도 약간 좋아할 법했는데 여기를 보고 실망을 잊지 못했어. 저 뭐죠? 어조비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아니다 이건.
저거 그냥 깡통 로봇인 것 같아.
<laughs> 오잉?
주술회전 있고 메탈 배지.
아니 생긴 게 약간 쫄라맨 그거 같네.
아,
<laughs> 귀엽네.
저런 건 안 사지.
<laughs> 피글렛 귀엽긴 하네. <laughs> 아, 버즈다, 버즈. 아, 버즈 생긴 거 왜 이래? 근데 금액대가 약간 부담스럽게 바뀌었다, 확실히.
뭔가 이렇게 하나하나 사보고 싶어도 그냥 1, 2만 원을 갑자기 뚝딱 해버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야. 전체.
아, 근데 이거 씨, 경찰 주디 갖고 싶은데.
그거, 아, 확률이 하나인데요? <laughs> 근데 나는 도날드 덕도 괜찮은 것 같아.
얘가 도날드야?
도날드야.
그렇네.
어. 스티치도 있고. 근데 귀가 스티치?
스티치는 뭐야? 코알라야?
외계 바퀴벌레.
바퀴벌레야?
몰라, 썰이 많아. 그냥 외계 생명체야.
근데 코알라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빨이랑 막 그런 게 잘 모르겠어. 그냥 외계 생명체지 뭐. 그냥 안에 이렇게 넣어놓는 거야? 개귀엽다. <gasps> 이오르, 이오르.
얘가 얘.
근데 왜 항상 팝마트도 그렇고 로빈이 항상 이렇게 섞여 있을까? 하긴 얘가 주인공이긴 해. <laughs> 어.
아, 그래?
아, 이오르가 두 개 들은 게 아니고 여기랑 여기랑 다른 시리즈네.
요거 아닌가?
저 뒤에 거? 뒤에 이오르 맞네. 뒤에 이오르는 여기 있네. 여긴 칩앤데일도 있고 다 푸네. 근데 거의. 라쏘? 뭐야?
해리포터인데 미니어처처럼 돼 있는 것 같아.
뭔지 모르겠네.
이거 완전 그 팝마트 공주 시리즈 아니야.
그렇네.
퀄리티 뭐야 이거?
자, 열면은요.
열면은요.
짜라란.
이야.
파워퍼프걸 남았네요. 한번 봐볼까? 이건데 라인업이 이렇게 있네. 얘는 합쳐놔야 예뻐. 헐, 귀엽다. 알린다. 야, 다른 시리즈다. 모모. 모모번인데 다른 시리즈네.
아, 그러게. 그때 그 친구가 아니네.
어.
다른 버전이네. 인기 많아서 또 나왔나 보다, 야.
근데 왜 이렇게 가볍냐? 원래 이렇게 가벼웠나? 괜찮다. 근데 꽝이 약간 몇 개 보이네? 내 마음에 안 드는 꽝이. 얘가 제일 귀엽다. 미쳤다.
마법소녀야?
아, 그런 것 같아. 근데 포크 들고 있어.
아, 포크야?
<laughs> 포크 들고 있잖아.
아,
요, 프린세스 예쁘다. 아, 라푼젤이 없네. 잘못됐네.
그래? 옆에도 없어?
라푼젤이 없어. 없어.
없는 거야?
잘못됐네. 스티치도 있고. 스티치인데 약간 동물 버전인가 봐. 귀여워.
어?
알린. 귀엽다. 와!
<laughs> 파워퍼프걸 인형이 있어요.
이것도 3만 원이네.
아, 귀여워.
훨씬 큰데?
야, 근데 이거는 세트로 구매해야 예쁘겠다.
내 손이 이만한데. 조금 중형 사이즈도 있는데?
아, 그렇네? 근데 얘 살 바엔 큰 거 사지. 제가 버블을 제일, 야, 머리가.
머리.
이거 쓰긴 쓰냐? 아이고.
야, 갔다.
<laughs> 아이고. 머리가 너무 큰
갔어, 갔어.
버블이야. 아니, 파워퍼프걸 인형 같은데 약간 버니 귀가 달려있네. 이거 되게 귀엽다. 이렇게 라인업이 있나 봐요. 지금 오른쪽 아래 두 개가 지금 전시돼 있는 것 같고. 오, 야, 괜찮은데? 하나만 사볼까?
이거? 가격은 3만 원?
하나에? 와, 에바야. 눈이 너무 크다 못해 볼이 홀쭉해진. 이거 얼굴이 왜 이래?
이렇게 파워퍼프걸이랑 스티치밖에 없냐?
어? 스노우볼이다. 나 스노우볼도 좋아해. 근데 좀 안 닮았네, 스노우볼. 너무. 그래, 이게 스노우볼이지.
이거 접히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이 귀가 왜 이렇게 반딱해?
<laughs> 접는 게 아닌데?
뭐 기능이 있나 본데? 키링인가?
귀여워. 알린 키링인 것 같아.
불쌍해.
왜?
익사했어.
<laughs> 원래 무생물이에요, 요거는. <laughs>
아, 맞네. 이게 2층까지 있는 것 같지?
2층 한번 가볼까?
2층 그때 카카오 프렌즈처럼 노티드로 돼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모르겠네. 가봐야 할 것 같은데. 노티그 그대로 있네. 여기 먼저 가볼까? <laughs>
애기들이 진짜 좋아하긴 하겠다.
그러게. <laughs> 펜시.
문구.
그러게. 불어펜이네.
이제 불어서 드세요.
아닌가? 워터컬러 펜?
에? 불어펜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또 몇 살인지 나오기 시작하는구나.
<laughs>
아, 지갑 하나 바꿔줘?
해봐야.
내가 샤넬은 못 사줘도 이런 건 살 수 있거든?
야, 너무 번떡거린다, 야.
거의 뭐 은갈치?
안녕.
한입 하실?
<laughs> 렉스다, 렉스. 어허. 이 친구는 그때
탈모 친구 아니야, 탈모 친구.
한 번 더 까줘야지. <laughs>
우와. 예.
미안합니다.
그때 이거 부엉이 인형 갖고 싶었는데.
아, 있네.
야야야.
<laughs>
뭐, 무슨 말을 원하는 걸까요?
귀여워라고 해.
귀여워.
<laughs> 진심을 담아줄래?
좀 아쉬웠어.
아니, 약간 단가가 너무 높아진 게 아닌가 싶기는 하네.
아기자기한 거 하나 살려고 하면 3만 원.
와.
뭐 하려고 하면 2만 몇천 원.
에바야. 그 전에 홍대에서 샀던 모모버니 봤지만 솔직히 퀄리티가 팝마트가 더 높거든요?
맞아.
근데 팝마트보다 금액대 단가가 높다 보니까 살고 싶은 약간 구매 욕구가 조금 덜 드네.
살고 싶은 욕구가 없어요?
사고 싶은 구매 욕구가 좀 덜 드네. 아무튼 이렇게 새로 생긴 강남점들을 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눈 구경하기에는 괜찮았던 것 같아. 지나가다가 또 보이면은 바뀐 거 있으면 또 놀러 오자.
그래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